망원동의 파운드마켓에서 떠먹는 스콘 바치케 이렇게 사왔어요. 이거 교- 대구에서 유명한 건데 망원점에도 생겼거든요. 최근에 할명수님도 갔다 왔더라고요. 솔직 리뷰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봤어요. 무화과 스콘. 무화과는 제철 과일이라서 한번 골라봤어요. 그리고 무화과 좋아해서 먹어봤는데 그냥 무화과랑 크림이 맛있는 조합이긴 한데 어, 무화과 안 좋아한다면 꼭 사야 할 스콘은 아니다. 임팩트가 조금 약해요. 블루베리 스콘. 블루베리는 맛있어요. 어, 새콤하고 블루베리를 좋아한다면 꼭 먹어보세요. 쑥 인절미. 사실 한 달 냉동하고 먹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도 떡이 있고 여기 속에도 떡이 있는데 이 떡들이 딱딱할 것 같았는데 아주 말랑말랑말랑말랑말랑해요. 맛있어요. 그 다음에 베스트인 초코말차. 다크초코 크럼블이 있고 안에는 말차 크림이 가득해요. 요즘에 또 말차가 대세잖아요. 근데 먹어보니까 이 다크초코 맛이 또 달달한데 이 말차가 또 쌉싸름해서 조화가 아주 good이에요. 맛있어요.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어, 조금 아쉬워요. 가격 구천오백 원에 비해서 특징이 딱히 없어요. 이거는 꼭 안 사도 된다. 그래서 가장 추천하는 건 이 세 가지.